호랑이 형과 선비 동생. 허필여 글, 김경애 그림. 지식큐레이터 차현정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책은 호랑이 형과 선비 동생. 이 책의 유래는 운장산과 가까운 마을에 살던 호심이라는 효자에 얽힌 불교 설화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. 호심은 늙은 어머니가 고기를 먹고 싶어 하자 힘을 빌어서 호랑이로 변해 산 짐승을 잡아 어머니를 모셨다고 해요. 운장산은 높고 험한 산이라서 옛날에 호랑이가 자주 나타났던 곳이에요. 호랑이는 무서운 동물이지만 우리 조상들은 호랑이를 산신령이라고 부르며 신성하게 여기기도 했기 때문에 이 설화에서처럼 효자의 모습으로 나오기도 한답니다. 지혜로운 선비가 산길을 가다가 호랑이를 만났어요. 선비는 목숨을 지키려고 호랑이에게 무슨 말을 했을까요? 자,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시죠. 어느 마을에 지혜롭기로 소문난 선비가 있었어요. 어느 날 산길을 가던 선비는 무서운 호랑이를 만났어요. 선비는 너무 무서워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정신을 똑바로 차렸어요.
어허, 마침 배가 고팠던 차에 잘 됐다.
아이고 형님, 형님을 찾아 온 산을 헤맸는데 드디어 형님을 만났군요. 호랑이는 당황했습니다.
난데없이 형님이라니.
형님, 깜짝 놀라셨지요. 얼마 전 저희 어머니 꿈에 어릴 적에 돌아가신 형님이 나타나 호랑이로 다시 태어났다고 하시더랍니다. 그래서 제가 산속으로 형님을 찾아다녔답니다. 선비의 말을 듣자 호랑이는 어머니 생각에 목이 메었어요. 그리고는 진짜 사람이라도 된 듯이 어머니 안부를 물었어요.
그래 아우야, 어머님 어떻게 지내시냐?
어머님은 형님 생각에 눈물이 마를 날이 없으세요.
아우야, 내가 집까지 데려다 줄 테니 내 등에 타거라. 그리고 가끔 산 짐승을 잡아줄 테니 내 몫까지 어머니를 잘 모시거라.
선비는 호랑이의 등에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선비의 집마당에 커다란 멧돼지 한 마리가 놓여 있었어요. 놀란 어머니에게 선비가 산에서 호랑이를 만난 이야기를 하자 어머니는 무서운 짐승으로만 알았던 호랑이의 효심에 감동하였어요. 며칠 후 호랑이가 올 시간에 어머니는 호랑이에게 줄 밥상을 정성껏 차려 마당에 놓아두었어요. 호랑이는 어머니가 차려준 밥상을 보고 눈물을 흘렸어요.
어머니께서 못난 나를 위해 밥상을 차려주시다니.
호랑이는 그 후로 더욱 열심히 삼 짐승을 잡아다 선비의 집 마당에 가져다 놓았습니다. 삼 짐승의 가죽을 판 돈으로 선비는 어느새 부자가 되었어요. 그러나 선비는 호랑이의 효심을 생각하며 더욱 정성스럽게 어머니를 모셨어요. 몇 년 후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선비는 산속으로 호랑이를 찾아갔어요.
아이고, 어머니.
호랑이는 어머니를 생각하며 슬피 울었어요. 그 후로도 선비와 호랑이는 친형제처럼 사이좋게 지냈답니다. 호랑이 형과 선비 동생. 이 이야기는 우리 조상들의 재치가 번뜩이는 이야기입니다. 호랑이에게 잡아먹힐 위급한 상황에서 어떻게 호랑이를 형님이라 부르며 목숨을 건질 수 있었는지 정말 지혜로운 선비이지요. 또 선비의 말을 진짜로 믿은 호랑이는 선비의 어머니에게 효성을 다해요. 이런 호랑이의 행동에 감동한 선비는 전보다 더 정성껏 어머니를 모시고 어머니는 돌아가실 때까지 행복하고 편안한 생활을 누리지요. 사람들은 호랑이가 잔인하고 무서운 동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아무리 무서운 동물이라도 부모 형제를 생각하는 마음은 사람과 똑같습니다. 어쩌면 이 이야기 속의 호랑이처럼 사람보다 더 훌륭할지도 모르지요. 책 속 내용 중 비록 짐승이지만 어머니에게 정성을 다하는 호랑이 형님을 보고 크게 감동했어요. 앞으로도 호랑이 형님과 친형제처럼 사이좋게 지낼 거랍니다. 이 말이 정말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. 지식큐레이터 차현정이었습니다.